방벽 깨지면 그냥 궁계질 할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등뱀 풀자 이제.
오호.
등뱀 풀자.
우리 팀이 둔피 왔으니까 이제 풀자.
이제 등뱀 풀자.
내가 힐량 이런 도로 괜찮아? 그거.
오케이. 태세 전환 리얼. 어디를 개빵 쳐버렸죠? 아, 누가 공 쳤죠?
아,
누굽니까? 누구야? 오호, 진짜. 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네. 오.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무제하게.
아, 하나 있으면 좋아.
루제남 힐량 다
아, 제가 또 안 해야죠.
와, 착하다, 진짜.
죄송합니다.
멋져, 멋져.
자, 이 정도면은 리얼, 아, 메르시 현실판.
상대 윈선.
그죠?
저기도 둔발 있다,
끝났네.
보면은
저기도 둔발.
상대 윈디어.
위도우 있다, 위도우.
괜찮아요. 우리 오호가 싹싹 가네. 이거 맞도 안 돼요? 맞도 힐 없나?
겐지가 봐주겠지, 뭐.
아.
우리 야타 무리하다 죽는 게 딱 보여요, 눈에. 겐지님 거기 안 보여요?
오, 힐, 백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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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개.
아, 채웠어.
뭐야, 야타 저 뭐야?
아, 피슈도.
와, 우리 야타가 딜러보다 잘하는데?
뭐야?
오호, 그런 말 좋지 않아요. 팀 분위기에. 우리 야타가 생각보다 잘하네란 말이 딱 좋다.
아, 우리 야타가 생각보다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저기도 우리랑 킬러가 똑같습니다.
아, 우리 야타.
와, 호그. 나 죽음.
어?
맞죠, 맞죠.
<laughs> 칭찬하자마자 날라갔는데요, 야타?
잡아주세요. 아, 실망입니다.
어?
왜요? 호리사인데 왜 호리사가 따로 있죠?
그러게요.
둠피 sleep, 둠피 슬립, 둠피 슬립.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그를 깨우지 말라.
뒤로 와서 조화 좀 한 명 받아가라, 치명상.
아이씨.
어이구야. 둠피반, 둠피반.
둔피 부조화야, 아직까지.
짤.
오리사 디바 이거. 아유,
하나 짤, 하나 더 짤.
메카퍼.
들어가 보자, 이거.
더럽게 안 맞네.
짤.
나이스.
호구님 힐 받으시고.
겐지, 겐지 잡아야죠.
겐지 부조화.
아, 힐 받는 거 불편해요. 아내가 옆에 있는데.
짤, 짤, 짤.
형 받았다.
둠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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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반.
둠피 컷.
나이스. 저기 좀비. 아유.
오, 도발 좋아요. 쉣.
아씨.
개 아프네요. 뚝배기.
겐지님 거기까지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열로는 어떻게?
오케이. 겐지님 신호 주시면은 제가 뽕 드릴게요.
예.
뽕 들면 제가 양심이 좀 살려줘.
겐지 부조화.
살려줘.
아, 이거 아.
아, 겐지 때 와.
1번 진짜 선 넘네.
뭐 이제 쳤다고?
샤샤샤샤, 아.
1번 선 넘네 진짜. 좋지 않아요.
미쳤네.
그런 데 하는 거. 네, 뒤로 뒤로 뒤로.
다시 위로.
이번 턴에 가야 될 것 같은데?
팔아.
저 누구야? 디바?
다시 가야 돼요, 이거.
메카가 리얼 녹았고요.
특히 잡자.
필요.
살려주세요.
와, 역겹게 세다.
아, 뭐 이거 이번 턴에 가셨어야 되는데.
저 리얼 젠야타가 두개 가져가요.
방금 너무 아끼는데?
파라 부조화.
뭐 이번에 가야 되는데.
젠야타가 두개 가져가요. 이거 사람들 분발 좀 해주세요.
에이.
뭐 이게 걸려?
아, 우리 겐지 약간.
손님 왜 붙었어? 시스템 오류.
살려주세요. 까비, 쏘리요.
죄송해요.
아, 리스폰 좀 맞춰서 가자.
디바가 힐 다 처먹어서.
하나님 그거 한번 팔아 쓸게요.
호그 반. 호그 컷.
아! 소리를 내줬네.
아, 궁 어디가?
뭐라 안.
와, 역겹다! 도망가!
아, 둠피 지웠어. 둠피 지웠어. 아, 이게 밖에 없어.
나이스, 잡아.
야, 얻었. 오케이, 오케이. 잡으면 인정. 잡으면 인정. 어허.
Adversity is an opportunity for change.
마음이 아파요.
아이, 씨발은 뭐야, 이거.
내가 파라 따줄게!
아니, 뽕을 콜했는데요. 상대 둠피가 물러서요. 못 드렸어요. 죄송해요. 다음번에.
아, 비비고 싶다.
이거 맛도 맛있어요.
아이, 난 힐 안 돼. 필수. 아, 할만한가, 이거. 되나?
호그 부조화.
아, 나 잘렸다.
그만.
맛있다.
그만 그만. 너무 많아요. 아니, 나가면
아, 나 개잘해, 이거.
아, 겐지 좀. 아.
알아?
아우, 진짜.
예!
아, 또 물어. 또 물어. 또 물어. 어휴, 진짜 씨. 그만 물어.
네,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컷.
나이스.
아, 젠야타 개딸.
아, 돌았어.
파티하고 있어요.
아나컷.
나이스, 아까.
파티하고 있는데 뒤에 디바 물렀어요.
아, 아나야 힐 줘.
아니,
오케이, 둠피 나이스.
짤, 짤.
나도 물려.
뭐야, 이거 이렇게 있나, 이거.
야, 이걸 이기네.
아휴.
아, 이게 다 여러분 덕입니다. 기호 1번. 오케이, 오케이.
아, 분발 맵이 나왔는데.
이거 힐러 교체 좀. 힐러 교체 좀. 아니면은 아나 바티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 시원하.
상대가 너무 원콤 조합이 많아가지고 아나 바티스가 좋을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아나 바티스 할게요. 아, 좋아요. 팀 분위기.
와.
아, 근데 부조화가 워낙 좋아가지고 팀만 맞으면은 부조화 사기.
오, 뭔가가 좋으면 뭐합니까? 못 맞추는데. 의미가 없어요, 못 맞추면은.
저기 호리사 나오나? 아씨. 아, 파라 했다.
어, 선 넘네. 상대 파라 선 넘네. 제가 파란색 딸게요.
중피.
메르시한데.
진짜 파라.
파라피반.
아,
아, 진짜 장치가 의미가 없네.
안 돼.
<clears throat> 다시 가자.
이거 파라인데 리퍼는 어렵고 맥크리 안 될까요?
아이고.
맥크리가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마파라는 상대가 파르시라서 어려워요.
둠피는,
아,
어, 둠피님, 정면에서 싸우면 안 돼, 둠피는.
뭐야.
그래, 그래 돼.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야 돼.
준비 방 안에 있었는데?
파라 끌었다, 나이스.
풀었는데.
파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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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커.
준비 방 안쪽에 조심해.
파라커. 아, 파라 부활.
아, 씨.
개피, 나이스.
파라짤, 파라짤.
둠피야 나와봐. 누구야 쟤?
저를 살려줄 용사를 구합니다.
초월 뺐다.
아, 못 살아, 이거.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아, 그만 죽고 싶어.
뭐해? 수비 잘라야지. 나 그걸 박아, 뭐해.
방 안에 숨었네?
맞다. 아.
파란데.
파라필, 파라필.
아, 나 딜러 하고 싶은데.
다음번에 바꿔달라 요청.
바꿔줄게. 다음 라운드.
아, 저기. 오케이, nice.
아, 이건데.
어? Nice 하자마자 떨어졌네요. 오케이. Real 사망 flag였던 거야. 어우, shit.
아, 우리 저기 뭐해?
저 비빌게요.
저기 왜 떨어져?
호그 돼지 새끼 잡아.
아, 나이스, 와.
아,
이건 사라졌다, 이거 진짜.
그래, cool time이 다 돼가지고. 뛰어서 못
메카퍼, 메카퍼.
우리 하나 죽는다.
이거 그냥 루시오 드릴게요.
나 비벼볼게.
이거 아나가 heal을 잘해서. 역시 아나. 역시 아나.
뭐, 뭐야?
아나가 최고야. 아나 사랑해.
나 빼야 되겠다.
야, 아, 씨, 송하나 저거 뭐야?
말하자마자 오케이, 사망 flag real. 예, 아무 말도 안 할게요.
왼쪽 조심.
아, 씨, 진짜 너무 아니지.
루시언님을 보러 가겠다, 그러면.
진짜 아니지. 갔는데 왜 세 마리가 뛰어나와.
아,
아, 파라 잘랐는데?
포기하면 안 돼요. 포기하면 안 돼요.
네네.
그렇게 픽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딜러분들이랑 다른 분들이랑 바꿔서 한 번 더 해보죠.
오케이.
여기면,
The winning side will pay much better. Maybe buy yourself some real.
그, 그쪽 등필 아닌 것 같아. 다른 거 해야 돼, 뭐야,
저 야타 양보 가능하세요?
어, 야타 좀 해줘요.
뭔 소리야. 야타를 달라고?
아니, 아니. 아니. 그냥 할게요.
오케이. 파이팅.
무슨 조합이지? 애매한데.
Go, let's go. Let's go, dude. 오호. 프리.
아, 저 끌었다. 아, 진짜 다 진짜 피.
그랬어요.
맥크리가 free deal가 잡게 우리가 어그로 좀 많이 끌어줘야 돼요. 왜냐면 맥크리가 가만히 둠피 낙사, 둠피 낙사.
아, 나이스, 나이스.
보고, 아,
아하.
아, 오, 파라, 진짜.
방 안에서 왜 싸워? 힐이 안 되는데.
아, 죄송해요.
오케이. 호그 그랩 빠졌고요. 다시 쳤어요. 지금쯤이면은 제 생각에는.
상대 둔 비츠.
아, 루시니 힐 줘. 아나. 아나 힐, 아나 힐, 아나 힐.
바이.
좀비 2층에 있었어. 왼쪽 2층 좀비.
여기 호그 돈다. 나이스.
아하, 잘 가세요.
얘들아, 나.
아니, 채찍질 맞아서 죽는 트레이서가 있다? 삐슝 빠슝 뿌슝. 트레이서님
나이스.
분발합시다. 저 비트 있어요. 어?
어?
아이, 나으.
아.
오케이. 추모 비트, 오케이.
추모의 비트. 아, 괜찮아요. 이거 제가 빠키리 할게요.
오케이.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디바님 뺏기세요.
야, 그거 디바가 이거 뭐.
디바님 뺏기세요.
끌려가면 힐이 안 돼요, 아예.
궁게이지에요, 궁게이지. 아우, 역시 제이샷. 이름부터 샷.
진짜 말 바꾸지 마, 역겨워.
아,
오호, 씨. 제이샷 쓰레기.
금발. 금발 위에.
아, 역시 제이샷.
와, 와, 터진다, 터진다.
아, 뭐, 아, 미친.
아하, 역시 제이샷. <laughs> 역시 제이샷.
진짜 딸때야 그냥 가만히 있어라. 아, 말 더럽게 많아 진짜.
어, 까비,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예, 빠빠.
아유, 진짜.
역시 제이샷, 나이스.
<laughs> 닉네임 봐. 아, 좋아요.
어, 깔끔.
아, 좋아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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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좋아요. 딸도야 좀 배워라. 아, 진짜.
<laughs> 에.
우리 딸도 언제 저런 거 아니야?
아, 내 다음 자폭사.
나가자. 빨리 나가.